안녕하세요. 유튜버 Lubom입니다. 오늘 떠나볼 꿈번지는 판타지 테마의 일본 시골풍 섬인데요. 섬을 투어를 해보면서 이 섬은 일본 시골풍 테마와는 조금 색다른 섬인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버 Lubom입니다. 오늘 꿈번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에 다녔었던 일반적인 시골풍 섬이 아닌 조금 다른 테마의 꿈번지입니다. 저도 투어를 하면서 설레는 기분을 느꼈는데요. 전직 시골풍 테마 꾸미기 유튜버로서 또 안 돌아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얼른 투어를 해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섬 입구로 들어오면 넓은 세 개의 갈림길이 나오면서 넓게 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먼저 지도를 볼까요? 섬 주인분인 조씨님이 계시고 다양한 시골풍 느낌과 잘 어울리는 주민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제스민, 켄, 소시 등 대부분 동양풍, 시골풍집 외관을 가지고 있는 주민이죠. 전체적으로 시골풍과 아주 잘 어울리는 주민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 조금 더 섬을 투어할 때 몰입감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귀여운 주민은 놓지 못하는 저는 섬 입구를 꽉 채워진 섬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탁 트여진 섬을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먼저 왼쪽 길로 가보겠습니다. 걷다 보면 주민 집터가 하나 보이고 좁은 길에도 다양한 가게들이 함께 보이네요. 여기도 일본 시골풍과 아주 잘 어울리는 가게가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가 보면 아주 예쁜 찻집 같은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 분위기가 동양풍 느낌도 살짝 나고 시골의 찻집 분위기도 나는 것 같아서 새롭네요. 찻집 뒤에는 판타지스러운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는 시골풍 느낌보다는 동화풍 느낌이 나지 않나요? 전 이걸 보고 오른쪽에 낮은 나무 울타리로 깔아주셨는데 너무 아이디어가 좋으셔서 놀랐습니다. 시골길에 이런 공간이 있으면 구경하는 맛이 있어서 좋을 것 같은데요. 저기 길도 가봐야겠죠? 와, 진짜 이 길은 사진을 남기지 않을 수가 없는 길입니다. 정말 예쁜 기차길과 멀리 등대가 보이는데 여기서 하늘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 예술이네요.
여긴 절벽으로 막아놓으셨는데 생각보다 풍경 바라보기도 너무 예쁩니다. 오른쪽 길로 가볼까요? 와, 여기는 너무 예쁜 공간인데요? 중간에 하얀 코스모스와 작은 기찻길로 바닥에 깔아주셨는데 너무 아름다운 풍경이네요. 여길 봤을 때는 시골풍 느낌과 자연 동화풍 느낌이 물씬 납니다. 오른쪽 길로 더 이동을 해보면 오락할 수 있는 공간과 버스 정류장, 기차 정류장 느낌이 나는 벤치가 있습니다. 그 밑으로 내려가면 집들이 모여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인데요. 저는 주민집터를 꾸밀 때 집을 겹쳐서 꾸미게 되면 답답해 보일 수 있지만 이렇게 넓은 공간을 활용해서 공간을 꾸며주면 색다르게 예쁘더라고요. 끝에도 집터가 있는데 여긴 쓰레기장이 모여있는데요. 이 집에 사는 주민은 집 앞에 쓰레기장이 있어서 냄새가 많이 나지 않을까? 현실적 걱정을 하게 되네요. 그 밑으로 내려오면 상점가가 나오는데요. 왼쪽에는 업그레이드 되지 않은 너굴 상점이 나옵니다. 시골풍과 업글 전인 너굴 상점이랑 매치를 했을 때 정말 잘 어울리네요. 구멍가게 느낌도 납니다. 오른쪽에는 다양한 기모노가 진열되어 있는 옷가게가 나옵니다. 여기서는 기모노도 직접 제작하는 게 보이시죠? 다양한 색감의 기모노가 참 예쁘네요. 이제 계단을 내려오면 주택가가 나옵니다. 이곳은 장터 분위기가 물씬 나죠? 예쁜 찻잔이 진열되어 있고 다양한 가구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도 이동을 해보면 낚시터가 나오는데요. 뒤에 심플 패널이 정말 옛날 일본 시골풍집 외관의 느낌이 나는 것 같지 않나요? 와, 이렇게 다리 두 개를 배치하니까 더 웅장함이 느껴지는데요. 오른쪽으로 더 이동을 하면 이어서 주택가가 나오고 여기는 섬 주인분이 계시네요. 해변에는 정말 많은 박스들이 배치되어 있고 해변 라멘 가게가 있습니다. 여기서 라멘 먹으면 바다 냄새 맡으면서 라멘을 먹을 수 있겠는데요. 여긴 해변 기차를 표현하신 것 같죠? 정말 색다르네요. 다시 계단을 올라가면 주민주택가가 나오고 넓은 텃밭이 나옵니다. 텃밭을 지나면 시골 학교가 나오는데 학교 외관을 너무 잘 표현해 주셨고 오른쪽에는 운동장에 필수로 있는 축구장도 있습니다. 학교 외관을 가까이서 봐도 너무 예쁜데요. 아까 가보지 못했던 공간을 가보겠습니다. 여긴 목욕탕 같지 않나요? 되게 고급진 목욕탕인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는 전통 일본풍의 집인 것 같고 사이에 벚꽃도 있어서 더 분위기가 물씬 풍깁니다. 좁은 다리를 건너면 일본풍의 거실이 나오는데 일본풍 거실을 지나면 너무 환상적인 공간이 나옵니다. 여긴 일본의 산을 올라가는 공간 같은데 말로 표현이 안 나올 정도인데요. 여기서 다 같이 차 한잔하고 싶어집니다. 여기 올라가면 기도를 하는 공간 같은데요. 저는 소심하게 기도를 하고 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하셨죠? 이제 산도 다 둘러봤는데 이 공간은 너무 궁금한 공간이었는데요. 와, 여기 길만 봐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가로등과 전봇대가 길게 배치되어 있고 탁 트여진 공간이라 시원한 느낌도 납니다. 여기 섬 주인분의 집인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봐야겠죠?
와, 거실부터 일본풍 분위기 물씬 납니다. 양 사이드에 코타츠도 있어서 더 따뜻한 느낌도 나는데요. 저기 들어가고 싶네요. 중앙 방부터 가볼까요? 와, 여기는 좁은 방에 가득하게 꾸며놓으셨고 기도를 하는 공간 같죠? 그래서 저도 기도를 해봤습니다. 옆방에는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여기도 무척 아늑하게 따뜻한 느낌의 방인 것 같죠? 옥상에는 넓은 라멘집과 지하에는 목욕탕이 있어서 아주 알찬 집 내부를 본 것 같습니다. 이제 집을 나와서 걷다 보면 뒷공간에 예쁜 노란 꽃밭이 나옵니다. 저의 취향을 저격한 공간인데요. 노란 꽃과 시골풍 분위기는 너무 찰떡이네요. 이제 모든 공간을 둘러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너무 알찬 판타지 테마의 일본 시골풍 섬을 투어해봤는데요. 어떤 곳은 판타지 느낌, 자연 느낌, 동양풍과 시골풍 느낌 등 다양하게 섬 관람을 한 것 같아서 여러 섬을 투어한 기분을 느꼈네요. 다양한 섬 테마를 보지만 이런 생각지도 못한 공간을 보면 정말 섬 꾸미시는 분들 대단하다고 느껴지네요. 다음 꿈번지는 어디로 떠나볼까요? 다음 꿈번지 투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